서적이나 영화, 드라마, 연극 등은 주제가 있고 주인공이 있습니다. 1600여 년 동안 성령에 감동된 40여 명의 성도를 통하여 기록된 성경도 주제가 있고 주인공이 있습니다. 성경의 주제는 구속사이며 그 주인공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경은 하나님께서 죄와 사망의 법에 속박된 사람들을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하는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구약 성경을 통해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그리스도를 보내실 것을 300여 차례 이상 약속하셨습니다. 신약의 네 권의 복음서는 구약의 약속대로 세상에 오셔서 자신의 몸을 제물 삼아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그리스도의 생애를 기록하였고, 사도행전부터 요한계시록까지는 다시 오실 그리스도에 대한 약속이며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성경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은 구원을 받으며 성경의 가르침대로 사는 사람은 성경이 약속한 모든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